어떤 한 해였냐, 솔직히. 미션으로서 참 뭐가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laughs> 추에 남는 <laughs> 공연은 역시 최근에 있었던 단독 공연인 것 같은데. 여러분께 다 말씀드리지는 못할 그 힘든 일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사실 되게 생소한 공간에서 했던 공연이고, 아, 진짜 공연을 준비하고 있을 적에는 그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 나도 역시 제일 재밌는 거는 단독 공연만 한게 없는 것 같은데, 세개를 뽑자면, 벙커에서의 18일 공연. 단독 공연? 짱이었고, 대박. 음. 그 4월에 했던 어쿠스틱 단 공동. 오, 네, 진짜 좋았던. 따뜻하고 되게 좋았던. 음, 또뭐 했더라, 우리가? <laughs> 마이트 클럽도 있고 뭐 스틸 건즈랑 것도 있고 역시 단독 공이 짜인 것 같아요 두 개로 줄일게요. 그리고 연말에 냈던그 나눈다스랑 크리스마스 싱글이 둘다 편곡이 너무 되게 짧은 시간 동안 했어요 사실 크리스마스 싱글 같은 경우는 저희 편곡 다 시간만 했거든요 그거 남들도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그, 그러고 나서 그냥 셔터를 내려버렸어요 그냥 끝난 거예요 그걸로. 그래서 왜 존댓말 반말 왔다 갔다지 아무튼 그냥 그런 냥그 사인 거지 뭐그 <laughs> <laughs> 작업들도 너무 좋았고 되게 성장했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 편곡인데 빨리 나와서 멤버들이 참 정말 편곡 되게 잘하는구나 이런 것도 느꼈고 올해 나온 싱글들 세 개는 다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요세개였 그 <laughs> 아니 이게 별꿈이 작년인 줄 알았지. 이게 노래 키우면 대표님 아, 뭐, 앞으로도 일 많이 시켜 주십시오. <laughs> 저희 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래된거 같지 않아? <laughs> 아 사실 어쿠스틱 단공도 되게 작년 같아. 사실. <laughs> 음. 그리고 심지어 3집 발매하고 나온 그 우리 LG에서 했던 것도 되게 옛날 같은데. 생각하면은 작년밖에 안됐는데 이렇게 몇개한다 보니까 제일 전국 투어 안 하시나요? 수원 수원 수원. 청주 투어, 투어. 세곡을 냈을 뿐인데 정규 앨범을 낸거 같은 기분이랄까? 뭔가 진보한 일 것도 있고. 어 맞아. 음. 음악적으로 좀 그런 거 어, 맞아 맞아. 진짜 그런 느낌이야. 앞으로의 사집이야 기대가 너무 많잖 어. 저희도 기대해요 사집을. 뭐라고? 우리도 사집을 기대한다. 응. 우리도 사집을 기대한다. <laughs> 예 기대한다. 우리도 사집을 에이, 기대한다. <웃음> <웃음> 우리도 사집을 기대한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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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사집을 기대한다. <웃음> 동무들 <웃음> <웃음> 앞서 말했던 모든 공연이 정말. 상급하지 않았던 모든, 모든 <laughs> 순간이 생생하고 정말, 나탱하고 정말 나탱하고 아름다운 순간이었죠 <laughs> 아, <laughs> 아, 여러분을 어. 광안리로 초대하셔 <laughs> 저희 이제 다음으로 여쭤볼 광안리라는 곡이고 광안리 가면 성격이 딴사람인요 제가 사람인요 아. 근데 이제 막상 광안리를 가면 진짜 별거 없고 사실 거기가 좀사람들테 아, 특별하게 기억되는 이유가 특별한 사람들하고 가족이 거의 추어이 있으니까 그래서 되게 특별한 곳인 것 같아요 어, 저희한테 되게 특별한 장소고 거기서 같이 해인 상황 기억이나고 걸으면서 만들었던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만날 시간이 된것 같으니까 no 재판 입장에 들어온 김태현이 레슨 생을 모집합니다. 오와 많이 배우러 오세요. 음, 뭐야? 내가 가르쳐줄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못 쓰겠다고. <laughs> 앞에, 앞에 앞에만 쓰자. <웃음> <웃음> 앞에만 쓰. 재밌으면 다 쓰는 거고. 뭐. <laughs> 다음 다음 공지에 제대로. <laughs>